대한 경과 보고가 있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
체험교육관 조성 사업에 대한 경과 보고를 드리겠습니다.
교육관 인희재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애써주신
네, 진행되었습니다. 총 팔십칠 건의 응모작 가운데
강윤정 회장님, 홍순희 회장님, 그리고 그 위에 우리 노
체험교육관 인희재 개관, 개관을 알리는 테이프 커팅이 있겠습니다.
해주신 인천광역시의회 신은호 의장님 하고 있습니다. 오늘 개관하는 전통문화체험교육관 인희재 시장으로서 더욱 다양하고 유익한 프로그램.
하나, 둘, 셋! 네, 축하합니다. 큰 박수 체험교육관 인희재 현판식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, 여러분 인희재 개관을 축하하는.
마침 오늘이 이십육 회 농업인의 날이기도 합니다. 정말로 뜻깊은 날을 맞이해서 시민들에게 농업인들의 삶에 대해 널리 알릴 수 있는 새로운 명소가 멋지게 등장해서 정말 좋습니다. 이번 전통문화체험교육관은 시민들이 전통 발효식품을 만드는 체험을 하거나 민족 고유 풍속을 즐길 수 있는 등 인천 시민들에게 생생한 농촌 경험을 제공해 줄 거라고 믿습니다. 아무쪼록 이번 전통문화체험관 인희재가 농업과 농촌이 가지고 있는 소중한 가치를 모든 시민들에게 전해주고 이름처럼 시민들의 기쁨과 치유의 경험을 선사하는 소중한 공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.
전통문화체험관이란 전통 농경문화체험 전시 행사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 공간을 충분히 활용해서 앞으로 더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농업의 가치를 높이고 희망찬 농업의 미래를 그릴 수 있는 시민 힐링 공간을 조성해 주시리라 믿습니다.
그러니까 실제로 들고 이렇게 하니까 많이들 이렇게 들고 다니십니다.
전통 한옥 양식.
네. 풍이 없, 풍이 없을 것 같아. 여기다 그 회의 한번 하셔도 되겠다. 대, 대표님 오셔서 회의 한번 하셔도.